안녕하세요. 영진부동산 윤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충북 보은군 보은읍 외곽에 위치하고 있는 두 군데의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전 533평 하고요. 바로 인근 전 818평 매물입니다. 2차선 큰 도로에서 불과 한 700여 미터 정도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포장길을 통해서 들어왔고요. 자, 마을을 거치지 않는 아주 편안한 길을 통해서 들어왔습니다. 이 길로 계속 올라가면은 막다른 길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 두 군데 중에서 첫 번째 533평 토지 매물을 보고 계십니다. 533평 들어왔습니다. 두 필지의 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 198평 그리고 전 335평 두 필지고요. 두 필지 사이에 도로부지가 있습니다. 도로부지 약 50평을 현재 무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전체 사용 면적 약 580평가량 된다, 이렇게 미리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자, 뒤쪽으로 갈수록 완만한 경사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뒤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임야처럼 보이는데 저기도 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기는 이제 남의 땅이고요. 자, 우리 토지는 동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완경사의 동향밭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쪽이 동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가 아침에 뜨면은 아침 햇살은 상당히 잘 들어올 것 같고요. 자, 서쪽으로 해를 지면서 오후에는 약간 좀 일찍 해가 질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토지 제일 위에 와 있고요. 전 533평 생산관리 지역입니다. 건폐율 20% 적용이 되고요. 전원주택 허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도로에 길게 접해져 있기 때문에 진출입이 상당히 양호하고요. 이 포장도로도 우리 토지 안에 포함이 된 그런 도로입니다. 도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인근에 전기가 있으니까 전기는 바로 신청하면 들어올 기본거리입니다. 자, 산으로 둘러싸인 아늑한 그런 밭입니다. 전원주택 부지 강력하게 추천을 좀 해드려 봅니다. 자, 보은읍 외곽에도 이렇게 가성비 좋은 토지가 있습니다. 자, 이 길로 쭉 올라가면은요, 불과 우리 토지에서 30m 정도 떨어진 곳에 818평 두 번째 물건이 있습니다. 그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두 번째 토지 818평 토지를 보고 계십니다. 생산관리지역 전이고요. 면적은 818평 되겠습니다. 현재 들깨를 좀 심어 놓은 상태고요. 지금 현재 도로 부지하고 똑같은 높이로 복토를 해서 농사를 짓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참고로 이 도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도로는 하천 부지에다가 국가에서 포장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도로 부지로 인정을 받는 그런 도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중에 건축 허가도 난다, 이렇게 말씀을 미리 좀 드려볼게요. 자, 토지 안으로 들어왔고요. 약간의 경사가 있는 완경사의 그런 토지입니다. 용도를 미리 말씀을 좀 드려보면은 전원주택지 혹은 보은군민 주말농장 용지, 외집분들 주말농장 용지로 추천을 좀 해드려 봅니다. 자, 멀리 보시면은 아파트도 멀리 지금 보이고 있죠. 보은 시내에서 상당히 가깝습니다. 차로 약 10분이면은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가까운 거리입니다. 그리고 앞에 도로는 조금 올라가면은 끊기는 도로입니다. 조용하고 아주 평화로운 그런 동네로 보입니다. 자, 여기 묵은 땅도 우리 토지에 포함이 돼요. 자, 면적 818평, 생산관리지역 전입니다. 자, 남쪽을 보시면은 멀리 아까 말씀드린 아파트, 그리고 밑에 단독주택 하나 있고요. 우리 단점을 하나 말씀을 드려보면은 우리 토지에서 약 200여 미터 떨어진 곳에 우사가 있습니다. 뭐 제가 여기서 한 30분 이상을 머물렀는데 거의 냄새라든가 이런 게 전혀 없는, 영향이 없는 그런 토지로 보입니다. 자, 여기도 전기 들어와 있는 게 확인이 됐고요. 자, 818평 두 번째 매물을 보고 계십니다. 자, 보은읍 외곽에 전 533평, 전 818평을 돌아봤습니다. 두 군데 다 같이 사면은 1351평을 다 같이 사도 되고요. 따로따로 533평 따로, 818평 따로 구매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아무래도 두 군데를 다 사면은 가격면에서 좀 이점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전원주택지, 농막용지, 주말농장용지, 그리고 체류형 쉼터 용지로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려보는 가성비 좋은 보은읍 외곽 땅입니다. 교통 상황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토지에서 출발해서 보은 시내까지 차로 넉넉하게 10분, 그리고 보은 IC까지 차로 넉넉하게 약 15분 정도 소요되는 가까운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보은 읍내 주민들의 그 주말농장 나중에 집터 용지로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려 보고요. 그리고 시외 지역의 분들 주말농장 집터 용지로도 또 추천을 해드려 봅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영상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